이쪽으로 와. 얼른. 정말 왜 그런디야. 자, 차렷! 자기소개.
예, 성당면에서 온 김영선이라고 합니다.
예, 성당에. 자, 노래는 어떤 노래야? 사랑의 비를 맞으면 환장해. 썩을 놈의 비를. 왜 이렇게 사랑은 비를 맞고 지랄한디야. 나는 못 살건디. 자, 그 다음에 빨리 두 번째 줄 준비요. 이게 쳐다볼 새가 없어. 지금 빨리빨리 준비해. 사랑이 비를 맞으면, 음, 우리가 뛰어. 사랑이, 사랑이, 어. 아, 사랑이 비를 맞아요지? 맞지? 어. 사랑이 비를 맞아요. 오케이. 자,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좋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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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이. 일단, 이제 보고 있다가 눈으로, 옆눈으로 살짝살짝 봐. 사랑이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예, 헤이! 박수, 박수.
울어도 남들은 몰라.
어이! 잘한다!
눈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사랑한 사람이 당신만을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어.
왜 나를 미워했나요?
잘한다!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예.
사랑이 비를 맞아요.
와! 박수! 이왕 한 김에 이 절까지 한다, 그냥. 다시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거기는 인사 안 해도 돼. 거기서 주는 곳이 없어. 야, 앞에만 차려. 알았어, 앞에 보고. 사랑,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예, 나, 나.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바람 바람
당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좋다.
왜 나를 사랑했나요?
어,
왜 나를 미워했나요?
얼쑤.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박수. 아, 잠깐만. 아니, 왜냐면 이름이 어떻게 돼야? 이름.
김영선이요.
김영선. 혹시 형님하고 산지가 몇 년 됐어? 왜냐면 내가, 내가 물어볼 게 하나 있어서 그래요. 몇 년이나 됐어, 그게. 삼십 년 됐으면은 내가 찢어질 때도 됐네. 이게, 왜냐면은 이 정도로 노래 실력은 나하고 같이 다녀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 내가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잘 생각해봐.
네.
네, 그러니까 너 삼십 년이면 살아줄 만큼 살아줬어.
네.
네, 오케이. 자, 자기 인생을 한번. 자, 박수!
산에서 김정숙입니다.
김누구? 김정숙. 자, 박수 치면서. 이 세상.
세상에 부모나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되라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다정감인데 노랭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헤이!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다 같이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브라보! 박수, 박수, 박수!
아이, 뭐, 노래만 잘하는구만. 디디디디디 세상
구경 돌고
참 좋다.
많이
돈 제일이
있어야 없으면 살고 마음 착한 며느리를 왜 몰라보고 왕수고지 뿌리다가 금고 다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꿈이야 있다.
원더풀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브라보 브라보 박수. 아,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음악 딱 끝나면 차렷 경례. 세상에 내가 우리 배경자 때문에 못 살아. 세상에 약장수 들었다. 그 약장수한테 빠져가지고 세상에 인생 사람이 그렇게 의리 없게 사는 거 아니야. 마이크 잡어 조용히.
나 이절까지는 안 불러.
뭐?
이절까지는 안 불러.
또 어떻게 입술을 어디서 좋은 거 사서 발랐니? 아니, 내 맴이가니? 자, 지평선은 말이 없다. 자, 차렷! 본인 소개해야지. 마이크 대고 시작.
망성에 사는 백영자입니다.
거기다가 덧붙여봐. 약잔씨한테 잠깐 홀렸습니다. 빨리요, 빨리 시작. 내가 알아. 세상에 약, 약장씨한테 홀려가지고 세상에 그렇게 다니다가 욕을 안 다녀? 뭘 병원 가? 그 시간마다. 세상에 수요일날 두 시마다 병원 간디야. 그 말이 돼? 야, 똑바로 서 빨리. 세상에 어디서 이거는 비싼 거 어디서 샀네. 얼마나 이쁘냐 말이야. 내려봐. 이제 입술 이렇게 해봐. 이뻐 안 이뻐? 세상에 이렇게 이쁜 옷 입고 다니는 거 얼마나 이뻐. 자, 지평선은 말이야. 또 배경자 박수. 이 절까지 부르는 것은 노래하는 거 봐서 이? 어쩔 수가 없잖아. 디디디.
잘한다. 아는 사람 같이 부르고. 박수! 이 절까지 하고 싶어도 못하겠네. 차렷. 자, 다시 한번 마이크 잡고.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따라해봐. 내년부터는 마이크 크게 해요.
내년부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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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잠깐 이게 크게 해봐. 내년부터는 약장시가 와도 <laughs> 자, 뜨거운 박수.
내년부터는
안녕하세요. 성당포구에 사는 김은실입니다. 잘 봐주세요.
아니, 일로 와봐. 그냥 그저 그, 이, 그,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고 했어?
십일월 달 가면 만 이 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디 살다가 왔어?
수원이요.
수원 살다가 이 누나 얘기 듣고 내가 깜짝 놀랐어. 그냥 우연하게 여행 오다가 이 동네로 온 거야. 그지? 아, 마이크 잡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냥 어, 이 동네에 살아야 되고 내가 산 거요. 거기가 어디라고 정확히 얘기해봐.
성당포구. <laughs>
성당부. 그러니까 영가님은 계시고.
예.
어, 알았어. 너 없는지 안 없는지 난 그걸 아는 거 아니고. 어쨌든 간에 가다가 너무나 좋더라는 거야. 그리고 그때 눌러 앉아서 벌써 좀 있으면 이 년이. 그게 이렇게 귀천하는 분들이 여러분이 사랑해 주셔야 돼. 아셨죠? 근데 이게 나훈아의 사는, 사내인데 남자끼리 오면 너무 낮아. 여자끼리 줄게.
예.
오케이. 자, 사내입니다. 박수 치면서 해요! 쭉, 쭉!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을 태어나
호, 호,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빚을 낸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호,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헤이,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좋다.
추억 묻은 친구야,
네,
물론 너도 믿었다.
쭉 성당포구가 좋아서 고향 수원을 버리고 온 어? 어? 아, 이건 뭐야?
벌거벗은 몸으로
어, 어,
이 세상에 태어나
좋다, 어,
사랑할 건 없어도
어, 어,
부럽지도 않아.
에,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어,
사내답게 먹었다.
다 같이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좋다.
이 세상을 믿었다.
어허, 호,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모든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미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호,
사내답게 살다가
산에,
사내답게 살 거다.
산에 함께 살다가 박수! 자, 근데 안준아, 혹시 지금 우리 북익산 농업 조합원이야, 농협 조합원이야, 아니 조합원이야?
아직 <laughs> 이 농협에 적금은 많이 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조합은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조건 맞춰봐봐. 응. 어, 그러니까 조합원 조건 한번 맞춰봐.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차려! 경례! 마이크 대.
저는 저기면 저는 이길예고요. 저는 휴면시 아파트 삽니다.
어, 어, 오, 그래. 아이고, 있었네, 나한테. 아, 빨리 이제 앞에 보고. 지금부터는 바쁜 게 일 절씩만 할게.
아니, 더 부른 게.
야, 알았어. 빨리요. 그 다음에 안동역에서 형님이 시킨 거요? 어, 그래. 아이고, 미안해요, 형님. 아싸, 정말로. 아, 일단 앞에 보고, 하다 춤추다가 가사. 진짜 저 앞에 보고. 아, 그래요. 가사 이렇게 부르는 것이지. 이게 뭐여, 이게. 그래, 이렇게 하다가 이제 살짝 살짝 봐. 환자하거든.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얼쑤 나를 속이니 사랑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어수 한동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저만 얼쑤. 하여간 노래교실 열심히 다녀. 인사 빨리 하시고.
예, 하멜수 왔습니다. 임채만이라고 합니다.
임채만? 아, 예, 말씀하. 예. 형님, 그 임씨가 조양임 씨야?
나진임 씨.
나주임 씨야. 다행이네. 아니, 내가 우리 조양임 씨가 그 우리가 저 장모 장인댁이 처갓집 조양임 씨거든. 아주 승질 더러워. 내가 조양임 승질 더러워. 근데 아, 그게 아, 나는 왜냐면 이 안동역이 형님이 시켰는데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요, 괜찮아요.
예. 자, 하여간 이 남자를 대표해서 이게 사랑스러운 누님들에게 한 말씀 해봐.
어, 뭐.
아, 말씀 해봐. 남자를 대표해서 그
아, 여기에 남자분이 몇 분 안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들 나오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형님, 그 다음에 할 때는, 자, 우리가 남자가 지금은 하나밖에 이제 하나, 한 개, 고추가 한 개, 두 개. 아까 중간에 하나 또 있었는데? 어디 갔대야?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세 개. 고추 세 개, 혀까지 네 개네. 이게 지금 여덟 개까지 다녔거든, 고추가. 이 네 개가 그동안에 죽어버렸어.
근데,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남자들 숫자가 적대요?
어. 아, 이게 여덟 개까지 나왔는데 갑자기 오다가 고추병에 걸리는가 봐요.
그건, 그건 강사님이 잘못인데.
아, 그러니까. 모든 거는 내 잘못이래요. 환장하겠네. 자, 그러면 안동역에서, 자, 박수 함께 갑니다. 박수 치면서! 에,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어, 잘한다. 얼쑤. 알아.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연
좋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눈으로까지 걷는데
얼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좋다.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간다.
기적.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박수. 형님 차려 경례. 자, 선물 받아가시고.